나는 김혜진이다. 서른다섯 살, 대한민국 대전광역시에서 작은 교회를 섬기는 목사다. 내 삶은 평범했다. 매일 새벽 예배, 성도들과의 상담, 병상 방문, 그리고 말씀 묵상. 어릴 때부터 신앙은 내 삶의 중심이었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내 사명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나는 몰랐다. 내 사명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더 깊고 더 무거운 것이었다는 것을. 그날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의 어느 날이었다. 평소처럼 새벽 기도를 마치고 성도 몇 명과 커피를 나누고 있었다. 갑자기 심장이 철렁하는 느낌이 들더니 숨이 멎는 것 같았다. 가슴이 죄어오고 식은땀이 흐르며 의식이 점점 멀어졌다. 사람들의 목소리가 멀어지는 듯했다. 그 순간 나는 바닥에 쓰러졌다. 몸은 쓰러졌지만 나의 의식은 깨어 있었다. 아니, 오히려 전보다 더 또렷했다. 나는 내 몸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주변 사람들은 패닉에 빠져 있었고 누군가는 백일구에 전화를 걸고 있었다. 그러나 나는 고요했다. 두려움도 혼란도 없었다. 오히려 깊은 평안이 내 안에 가득 찼다. 그때였다. 강렬한 빛이 내 주변을 감쌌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순수하고 따뜻한 빛이었다. 그 빛 속에서 나는 나를 부르는 목소리를 들었다. 너무나 익숙하면서도 낯선 사랑이 가득한 목소리. 예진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본능적으로 그 목소리를 따라 걸었다. 그리고 어둠과 빛 사이의 경계에 도달했다. 그곳에는 인간의 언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장면들이 펼쳐지고 있었다. 마치 시간과 공간이 모두 사라진 듯한 곳이었다. 내가 서 있는 그 경계에서 나에게 한 남자가 다가왔다. 그는 눈부신 흰 옷을 입고 있었고 얼굴에서는 빛이 흘러나왔다. 그의 눈동자를 바라보는 순간 나는 깨달았다. 이분은 사람이 아니었다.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너는 돌아가야 한다. 아직 너의 시간이 아니다. 그러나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그것을 전하라. 그 순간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울컥하는 눈물이 솟구쳤다. 나는 그의 말을 믿을 수 없었다. 왜 나에게? 나는 그저 작은 교회의 목사일 뿐이었다. 그러나 그의 눈빛은 말하고 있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사명이라고. 그때부터 내 안에 평범한 목사가 아닌 뭔가 더 깊은 존재의 부르심이 시작되었다. 나는 그 남자를 따라 발걸음을 옮겼다. 그는 걸을 때마다 빛의 물결을 일으켰고 그 길은 마치 하늘의 유리 바닥처럼 투명하고 찬란했다. 우리 주위는 침묵에 휩싸여 있었지만 내 마음에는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이 요동쳤다. 경외심과 두려움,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사랑의 감정이 함께였다. 예진아, 그가 다시 말했다. 나는 너에게 시간의 끝자락에서 일어날 일을 보여줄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너에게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 아니다. 깨어 있으라. 전하라. 준비하라. 그 순간 그의 손끝에서 빛이 흘러나와 내 이마에 닿았다. 나는 눈을 감을 수조차 없었다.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내 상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것이었다. 나는 거대한 도시를 보았다. 내가 사는 대전도 있었고 서울, 부산, 세계의 많은 도시들도 보였다. 그런데 그 모든 곳에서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 하늘이 붉게 갈라지며 지면이 울부짖는 듯이 갈라졌다. 사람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공포에 질려 울부짖고 있었다. 이것은 심판이 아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심판이라 부를 것이다. 남자의 목소리가 내 영혼 깊숙이 울렸다. 나는 물었다. 무엇이 일어나는 겁니까? 그는 잠시 나를 바라보다가 대답했다. 너희가 알지 못하는 변화가 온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일을 넘어서면서 이 땅에 큰 흔들림이 시작될 것이다. 사람들은 이것을 자연재해라 하겠지만 이것은 깨어남의 시작이다. 나는 숨이 멎는 것 같았다. 내 가슴속 깊은 곳에서 울컥 치밀어 오르는 불안과 경악이 있었지만 동시에 그것을 넘어서는 이상한 평안도 있었다. 그날 이후 세상은 더 이상 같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 메시지를 전해야 한다. 사람들에게 준비하라고. 눈을 뜨고 깨어 있으라고. 그의 말이 끝나자 나는 갑자기 강력한 빛의 소용돌이에 휩싸였다. 내 안에 모든 감각이 열리는 것 같았다. 마치 온 우주의 숨결을 느끼는 듯했다. 나는 간절히 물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그는 조용히 대답했다. 마음을, 사랑을, 그리고 영혼을. 그 순간 그의 손이 내 어깨에 닿았다. 그 따스함은 인간의 온기와는 전혀 다른 것이었다. 그것은 말할 수 없는 생명의 에너지였다. 돌아가라, 예진아. 그리고 말하라. 때가 되기 전에. 그의 마지막 말이 메아리처럼 울리며 나는 다시 어둠의 경계로 밀려났다. 그리고 나는 눈을 떴다. 눈을 떴을 때 나는 병원에 누워 있었다. 형광등 불빛이 천장에 희미하게 번지고 있었고 내 곁에는 몇 명의 성도들이 눈물에 젖은 얼굴로 앉아 있었다. 의식이 돌아온 나는 혼란스러웠지만 동시에 기묘한 평안함이 내 안을 감싸고 있었다. 마치 모든 것이 새롭게 보였다. 목사님, 살아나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성도가 울먹이며 말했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그들의 손을 잡았다. 그러나 내 마음속에는 그때 보았던 환상이 강렬하게 맴돌고 있었다. 그 빛, 그 목소리, 그 경고. 그것은 단순한 꿈도 환상도 아니었다. 나는 그것을 온몸으로 느꼈다. 의사는 심장 일시 정지가 있었지만 다행히 빠르게 소생되었다고 했다.
그러나 나는 알았다. 내가 경험한 것은 죽음의 문턱을 넘나드는 단순한 의학적 현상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늘의 메시지였다. 며칠 후 나는 퇴원했다. 교회로 돌아와 강단에 섰을 때 나는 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성도들은 나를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보았지만 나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그날의 일을 나누기 시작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조용히 말했다. 저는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는 우리 모두가 준비해야 할 메시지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숨을 죽이며 내 말을 들었다. 나는 천천히, 그러나 분명한 어조로 내가 본 것을 이야기했다. 다가오는 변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이후에 시작될 거대한 전환, 그리고 그로 인해 우리 모두가 깨어나야 할 필요성에 대해. 그들은 충격에 빠진 표정이었지만 그 속에서도 어떤 이들의 눈에서는 깊은 울림이 보였다. 나는 그날 밤 주님께 기도하며 물었다. 주님, 정말로 제가 이 말씀을 전해야 합니까? 그분은 내 마음에 조용히 말씀하셨다. 예진아, 내가 너를 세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날 이후로 나는 매 예배 때마다 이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조심스러웠다. 공포를 퍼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깨어남의 메시지로 전하고자 했다. 때로는 나를 미쳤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고 어떤 이들은 조용히 교회를 떠나기도 했다. 그러나 나는 흔들리지 않았다. 그날 내가 받은 것은 사람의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확신이었다. 나는 알고 있었다. 이것은 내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었다. 그리고 앞으로 나에게 어떤 일이 닥칠지 모르지만 나는 이미 결심했다. 나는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것이다. 시간이 조금씩 흘렀다. 이천이십삼 년의 계절은 여름으로 향하고 있었고 대전의 거리는 평소와 다름없이 분주했다. 하지만 나의 일상은 더 이상 평범하지 않았다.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가르치는 일상 속에서도 나는 늘 마음 한편에 그날의 장면과 그 목소리를 간직하고 있었다. 메시지를 전할 때마다 성도들의 반응은 제각각이었다. 어떤 이는 눈시울을 붉히며 회개의 기도를 올렸고 또 어떤 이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나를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았다. 심지어 몇몇은 뒤에서 나를 미혹된 목사라고 수군거렸다. 그런 반응이 아프지 않았다면 거짓일 것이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었다. 그날 내가 들었던 그 말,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전해야 한다. 그 말이 내 마음속에서 점점 더 깊어졌기 때문이다. 하루는 나와 가까운 동역자인 최 집사님이 조용히 찾아와 말했다. 목사님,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성도들 중에선 목사님께 실망한 이들도 있어요. 이렇게까지 종말을 이야기하는 게 맞냐고요. 우리 교회가 이상한 소문에 휘말릴까 걱정하는 사람도 있고요. 나는 깊이 숨을 들이쉬었다. 최 집사님, 저도 인간인지라 그런 시선을 두렵지 않다고 할 순 없어요. 하지만 나는 거짓을 말할 수가 없어요. 내가 본 것을, 내가 들은 것을 감출 수가 없어요. 그는 잠시 침묵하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면 저도 함께하겠습니다. 목사님 혼자 두지는 않을게요. 그 한마디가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모른다. 나는 그날 밤 다시 무릎을 꿇고 주님께 기도했다. 주님, 이 길이 험할지라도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순간 내 마음에 또 한 번 말씀이 임했다. 조용하고도 강력한 속삭임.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 말씀은 내 영혼 깊은 곳을 울렸다. 나는 깨달았다. 이것은 단순히 경고를 넘어선 부르심이었다. 하루하루가 지나며 나는 더 많은 사람들과 개인적으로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려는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사랑과 깨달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열고 싶었다. 깨어있으라는 그 메시지는 단순한 종말의 경고가 아니라 우리가 진정으로 사랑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하나님의 부르심이었다. 내가 받은 계시는 그렇게 점점 더 깊이 내 안에 새겨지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날 밤이었다. 교회 사택의 작은 방, 좁은 책상 앞에 앉아 성경을 펴고 묵상하던 중이었다. 나는 여전히 가슴속에 맴도는 그 메시지를 놓지 못하고 있었다. 마치 나의 영혼 깊숙한 곳에서 무언가가 나를 계속 두드리고 있는 것 같았다. 그때였다. 갑작스럽게 방 안이 이상한 정적에 휩싸였다. 마치 모든 소리가 멈춘 듯 밖에서 들리던 자동차 소리도 이웃의 말소리도 사라지고 시간조차 정지한 것 같았다. 나는 본능적으로 무릎을 꿇었다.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그리고 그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다. 예진아, 이 세상은 스스로 깨어날 수 없다. 너를 통하여 말하라. 그리고 기억하라. 이는 두려움의 메시지가 아니라 사랑의 부르심이다. 그 목소리는 마치 바람 같기도 했고 내 심장 안에서 울리는 메아리 같기도 했다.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날이 오기 전 너는 준비하라.
사람들에게 전하라. 그러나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말고 마음을 여는 자에게 사랑으로 말하라. 나는 그 말씀을 곱씹었다. 그리고 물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합니까? 구체적으로요. 그 순간 내 눈앞에 하나의 장면이 펼쳐졌다. 사람들이 서로를 끌어안고 함께 무릎 꿇어 기도하는 모습이었다. 그들은 거대한 재난 속에서도 서로를 원망하거나 도망치지 않았다. 오히려 서로를 붙들고 사랑하며 함께 기도하고 있었다. 그 장면을 보며 나는 깨달았다. 서로 사랑하라. 그 말이 내 마음 깊이 울렸다. 나는 무릎을 꿇은 채로 조용히 흐느꼈다. 사랑으로 준비하라. 용서로 준비하라. 나를 더욱 사랑함으로 준비하라. 그 말씀은 내 심장을 꿰뚫었다. 그날 밤 나는 알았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이후로 세상에 닥칠 변화는 단순히 자연의 재앙이나 사회의 혼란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시험받는 시간이라는 것을, 그것은 인간의 영혼이 진정으로 깨어날 기회를 맞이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그러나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미리 준비한 자들 뿐이라는 것도. 나는 천천히 일어섰다. 그리고 성경을 가슴에 안고 조용히 속삭였다. 주님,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그날 이후 내 마음에는 더 이상 혼란이 없었다. 두려움도 없었다. 오직 사랑의 사명만이 있었다. 며칠이 지나고 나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고 있었다. 그러나 그 일상은 예전과는 전혀 달랐다. 나는 더 이상 단순히 교회를 돌보고 예배를 인도하고 성도들의 삶을 돌보는 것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다. 매 순간 내 안에는 그날의 메시지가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새벽 나는 이상한 꿈을 꾸었다. 처음에는 그저 평범한 꿈처럼 느껴졌다. 나는 대전의 거리를 걷고 있었다. 해가 막 떠오르려는 여명 속 사람들은 무표정하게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이 이상하게 갈라지기 시작했다. 붉은 빛의 틈이 하늘에 생기더니 마치 거대한 눈이 하늘에서 나를 내려다보는 것 같았다. 사람들은 그 하늘을 보지 못하는지 여전히 아무렇지도 않게 길을 걷고 있었다. 나는 소리쳤다. 보세요. 저 하늘을 보세요. 그러나 아무도 나를 보지 않았다. 마치 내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그때 하늘에서 낙뢰와도 같은 굉음이 울렸다. 땅이 갈라지기 시작했고 도시가 붕괴되었다. 사람들은 그제서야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기 시작했다. 나는 땅에 무릎을 꿇고 손을 모은 채로 외쳤다. 주님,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 순간 그 남자의 목소리가 내 귀에 속삭였다. 이는 경고라. 그러나 두려워 말라. 준비된 자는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나는 온몸이 떨리는 가운데 꿈에서 깨어났다. 식은땀이 온몸을 적시고 있었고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다. 그 꿈은 단순한 악몽이 아니었다. 내 심장은 그것을 알고 있었다. 그것은 다시 한번 주어진 계시였다. 나는 침대에서 일어나 무릎을 꿇었다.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다. 주님, 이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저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때 성경 한 구절이 마음에 떠올랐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나는 깨달았다. 이제는 주저할 때가 아니라는 것을. 그날 이후로 나는 성도들에게 더 깊은 이야기들을 나누기 시작했다. 더 이상 겉으로만 믿는 신앙이 아닌 진정으로 깨어있는 신앙에 대해 말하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몇몇만이 귀를 기울였다. 그러나 점점 더 많은 이들이 내게 찾아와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그리고 나는 확신했다. 이 꿈도 그 계시도 결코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었다. 이것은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이었다. 나의 메시지는 서서히 사람들의 마음에 스며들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조용한 호기심으로 찾아오던 몇몇 성도들이 어느새 진지한 얼굴로 내 앞에 앉아 자신의 마음을 열기 시작했다. 목사님, 저도 요즘 이상한 꿈을 꾸어요. 한 자매가 조심스레 말했다. 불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꿈이에요. 그리고 사람들이 울면서 서로를 찾아요. 나는 그녀의 손을 꼭 잡았다. 그것은 아마도 우리에게 주시는 사인일지도 몰라요. 그녀의 눈이 커졌다. 정말 저만 그런 게 아니군요. 그날 이후로 점점 더 많은 이들이 자신들이 겪은 이상한 꿈과 느낌을 나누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꿈속에서 거대한 파도를 보았고 또 누군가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찬란한 빛을 보았다고 했다. 나는 그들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함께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그 기도는 단순한 예배의 한 부분이 아니었다. 그것은 우리 모두의 영혼을 깨우는 시간이었다. 내 안에 더 이상 두려움은 없었다. 대신 어떤 사명감이 내 온몸을 감쌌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소극적인 신앙인이 아니라 깨어나야 할 사람들이었다. 그러던 어느 저녁, 성도들과 함께 드리던 기도회에서 한 형제가 입을 열었다. 목사님, 저도 그날이 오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그의 눈을 바라보았다. 우리 가족에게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말하려고요. 지금까지 그 말을 한 번도 못했거든요. 그의 말에 기도회 안이 조용해졌다. 그리고 다른 이들도 하나둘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밤 우리는 함께 결단했다. 우리 모두 지금 이 순간부터 서로를 사랑하며 살자. 그 단순한 결심은 마치 하늘의 명령처럼 우리 마음에 각인되었다. 기도회가 끝난 뒤 나는 홀로 남아 성전에 앉았다. 그리고 조용히 속삭였다. 주님, 사랑으로 준비하라 하셨지요. 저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순간 마음 깊숙한 곳에서 평안이 흘러나왔다. 나는 알았다. 메시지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이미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을. 세상은 아직도 무심하게 흘러가고 있었지만 우리의 작은 공동체 안에서는 깨어남의 불꽃이 번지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확신했다. 이 작은 불꽃은 결국 커다란 불길이 되어 온 세상에 퍼질 것이라는 것을. 그것이 바로 시작이었다. 이천이십삼 년 여름이 깊어갈수록 우리의 공동체 안에도 변화의 물결이 일고 있었다. 사람들은 이전보다 더 자주 교회에 모였고 기도는 더욱 간절해졌다. 그러나 동시에 예상치 못한 시험도 함께 찾아왔다. 어느 날 평소 친하게 지내던 박 장로님이 나를 따로 불렀다. 목사님, 이 모든 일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까? 나는 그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 속에는 염려와 혼란이 뒤섞여 있었다. 장로님, 저도 인간입니다. 이 모든 것을 저 자신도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저는 확실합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주신 메시지입니다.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괜히 교회가 이상한 곳으로 소문날까 걱정하는 사람도 많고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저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사랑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두려움을 심는 것이 아니라 깨어있도록 격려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박 장로님은 한참 동안 나를 바라보더니 결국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알겠습니다, 목사님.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시험의 시간은 결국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시간이라는 것을. 하지만 시험은 외부에서도 찾아왔다. 지역 신문사에서 나에게 인터뷰 요청이 들어왔다. 요즘 교회에서 특별한 메시지를 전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진실입니까? 기자가 물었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저는 단순히 예언자가 아닙니다. 저는 목사입니다. 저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변화가 무엇이든 우리는 그 안에서 사랑으로 깨어나야 합니다. 그 기사는 그대로 실렸고 반응은 예상보다 뜨거웠다. 어떤 사람들은 나를 비난했고 어떤 이들은 나를 찾아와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다. 나는 그 모든 반응을 담담히 받아들였다. 왜냐하면 나는 알고 있었다. 이것은 단순히 한 지역 교회의 일이 아니라 더 큰 계획의 일부라는 것을. 그리고 그날 밤 또 한 번 그 목소리가 내 마음에 울렸다.
예진아, 흔들리지 말아라. 이는 시작에 불과하다. 나는 두 손을 모으고 조용히 대답했다. 주님, 끝까지 감당하겠습니다. 그 결단은 내 마음에 더욱 깊은 뿌리를 내렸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시험의 시간은 곧 믿음의 시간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이천이십삼 년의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나는 새벽 기도를 마치고 홀로 성전에 남아 있었다. 창밖으로는 서늘한 바람이 불어오고 나무잎들은 조용히 흩날렸다. 그 순간 나는 설명할 수 없는 강한 충동을 느꼈다. 무릎을 꿇고 기도하라는, 아니, 반드시 들어야 할 목소리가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을. 나는 무릎을 꿇고 손을 모았다. 입술을 열기도 전에 그 목소리가 내 영혼 깊은 곳에서 울렸다. 예진아, 마지막으로 전하라. 그날이 오기 전에. 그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동시에 한없이 자비로웠다. 나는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다. 많은 자들이 이 경고를 무시할 것이다. 그러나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전하라. 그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주님, 그날이 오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들려온 답변. 그날 이후 세상은 더 이상 이전과 같지 않으리라. 그러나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보호받을 것이다. 나는 숨이 멎는 것 같았다. 그날 이후 나는 결심했다. 더는 숨기지 않기로. 나는 그날 밤 작은 모임을 열고 성도들을 초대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받은 마지막 경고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들은 숨을 죽인 채 나를 바라보았다. 나는 깊이 숨을 들이쉬고 그동안 감춰왔던 모든 것을 꺼내놓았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일을 지나면서 세상은 커다란 변화를 맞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공포 속에 숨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랑으로 준비하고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 말에 일부 성도들은 눈물을 흘렸고 어떤 이들은 조용히 손을 맞잡았다. 그때 나는 느꼈다. 그들의 마음이 열리고 있다는 것을. 그날 이후 우리는 매주 금요일마다 함께 모여 깨어있는 기도회를 시작했다. 거기엔 처음 보는 사람들도 오기 시작했고 때로는 먼 도시에서 찾아오는 이들도 있었다. 우리는 함께 울었고 함께 기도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사랑을 나누었다. 나는 알았다. 이것이 바로 그 목소리가 말했던 준비라는 것을. 두려움으로가 아니라 사랑으로, 공포로가 아니라 용서로. 그리고 그날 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그 목소리가 속삭였다. 잘했다, 예진아. 이제 나의 때가 이를 것이다. 나는 눈을 감고 조용히 대답했다. 주님, 제가 할 일을 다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달이 다가오면서 나는 나 자신에게 자주 이런 질문을 던지곤 했다. 나는 과연 제대로 하고 있는 걸까? 세상의 눈으로 보면 나는 예고되지 않은 종말론자처럼 보였을지도 모른다. 혹은 두려움을 파는 사람처럼 보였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내 마음속 깊은 곳에는 그날 경계에서 들었던 그 음성과 따스한 빛의 기억이 분명히 살아있었다. 그것은 두려움이 아닌 사랑의 부르심이었다. 그날 밤 나는 다시 한번 교회 성전에 홀로 앉아 있었다. 창문 너머로 겨울의 첫눈이 조용히 내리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주님께 속삭였다. 주님, 이제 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도 나는 알 수 있었다. 네가 해야 할 일은 이미 시작되었다. 그날 이후 나는 메시지를 더 널리 전하기로 결심했다. 더는 교회 안에서만 머물지 않기로. 나는 작은 영상들을 만들어 인터넷에 올리기 시작했다. 내 이야기를, 내가 본 것을, 그리고 주님께 받은 경고를 사람들에게 전했다. 예상대로 반응은 극명하게 갈렸다. 미쳤다. 거짓말이다. 사기꾼이다. 그러나 한 사람, 단 한 사람이라도 그 메시지를 듣고 깨어날 수 있다면 나는 그것으로 충분했다. 그날 이후로 내게 도착하기 시작한 수많은 편지들. 목사님, 저도 같은 꿈을 꾸었어요. 기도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저도 제 가족에게 사랑한다고 말하겠습니다. 그 모든 글을 읽을 때마다 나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다. 그리고 나는 확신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나는 대전의 작은 교회 목사이지만 주님께서 나를 통해 시작하신 이 깨어남의 운동은 결코 작지 않았다. 그것은 사람들의 마음에서 시작되어 결국 세상 끝까지 퍼질 것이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그날이 오기까지 나는 하루하루를 사랑으로 살아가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마음속에 다시 울리는 그 목소리. 예진아, 나는 너와 함께 있다. 나는 조용히 눈을 감고 속삭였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것이 제 사명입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지금 막 시작된 나의 여정이었다.